예로부터 귀한 약재로 알려진 황칠나무는 몸에 좋은 성분이 풍부해 건강음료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황칠 발효 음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흔히 효소라고 하면 생재료를 설탕과 함께 발효시켜 자연스러운 미생물 활동으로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황칠나무를 달여서 만든 엑기스를 활용하는 방식은 조금 다릅니다. 끓이는 과정에서 효소 자체는 파괴될 수 있지만 황칠의 유효 성분을 발효액에 담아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즉, 전통적인 효소 발효와는 다르지만 발효 음료로 즐길 수 있는 방법인 것이죠. 먼저 황칠나무 잎, 가지, 줄기를 깨끗이 씻어줍니다. 물기를 제거한 뒤 달임기에 넣고 달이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온도입니다. 너무 높은 온도로 끓이면 유효 성분이 파괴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약 칠십에서 팔십 정도의 낮은 온도에서 오랜 시간 달여 엑기스를 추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황칠의 좋은 성분이 물에 잘 녹아들어 발효액의 기초가 되는 엑기스가 완성됩니다. 엑기스가 완성되면 완전히 식혀줍니다. 뜨거운 상태에서 설탕을 넣으면 미생물이 살아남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엑기스가 식으면 설탕을 넣어주는데 보통 엑기스와 설탕을 일 대일 비율로 섞습니다. 설탕의 양은 기호에 따라 조절 가능하죠. 여기에 막걸리 효모나 유산균 등을 소량 첨가하면 발효가 훨씬 원활하게 진행됩니다. 깨끗한 용기에 담아 서늘하고 공기순환이 좋은 곳에 두는데 뚜껑은 완전히 닫지 말고 가스가 빠져나갈 수 있도록 살짝 열어두거나 천으로 덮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발효가 시작되면 거품이 올라오고 약간의 신맛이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발효가 잘 진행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삼 일에 한 번씩 저어주어 설탕이 잘 녹고 발효가 고르게 이루어지도록 합니다. 숙성 기간은 최소 삼 개월 이상을 권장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맛이 더욱 부드러워지고 깊어집니다. 육 개월에서 일 년 이상 숙성하면 더욱 풍미 있는 발효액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의 장점은 황칠나무의 유효 성분이 엑기스를 통해 잘 추출되어 발효액에 담긴다는 것입니다. 또한 재료의 부피가 줄어 보관도 훨씬 용이합니다. 하지만 반드시 고려해야 할 점은 고온 추출 과정에서 일부 효소나 유익 성분이 손실될 수 있으니 꼭 칠십에서 팔십 도 저온으로 추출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끝으로 숙성이 잘 된 황칠 발효액에 풍부한 유효 성분과 함께 모두가 건강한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